블리자드 팀포에서 한창 오버워치를 개발 중이던 어느 날 당시 크리에이티브 팀장직을 맡고 있던 크리스 메젠은 대뜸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님들아, 우리는 겁나 많은 오버워치 악당이 필요한데 일단 내가 둠피스트라는 악당 이름을 만들어봤음. 어떤 게 쩔죠?
음, 병신 같은 이름이네. 당장 하자 크크크크크.
라며 개발진은 크리스 메젠의 아이디어에 환호해 둠피스트라는 이름은 오버워치 첫 트레일러 작업에 바로 반영됩니다. 첫 시네마틱을 제작할 당시에는 러프한 컨셉 아트만 존재했지만 스물다섯 번째 영웅으로 둠피스트 출시를 결정하게 되면서 이름과 기존 컨셉 아트를 기반으로 구체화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강렬한 색감을 추가하여 존재감이 더해진 악당의 모습, 더 강력하고 위협적으로 보이게끔 탈바꿈된 건틀릿, 이 둘을 기계적 메커니즘으로 연결하여 외형 디자인을 정립하고 아케이드 격투 게임과 횡스크롤 액션 게임 장르에 대한 제작진의 애정을 반영하여 격투 콤보 스타일을 기반으로 한 공격 방식과 스킬 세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름만 존재하던 악당 영웅은 이러한 과정을 거쳐 마침내 지금의 둠피스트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대충 딱 요맘때쯤 인공신체 및 보철 기술을 다루는 나이지리아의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난 아칸데 오군디무는 오랜 기간 수련을 거친 격투 실력으로 프로격투가의 길을 걷다가 이천사십 년대 제일 차 옴닉 사태의 여파로 오른쪽 팔을 잃게 됩니다. 가문의 기술로 팔을 교체하지만 규정에 따라 더 이상 프로격투가 생활을 이어갈 수 없게 돼 오군디무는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 탈론 용병으로 활동하던 이대 둠피스트 아킨지데 아데이미의 제의를 받고 탈론의 합류, 아데이미의 제자가 되어 각종 훈련을 받게 되는데 둠피스트 탈론 스킨에 그 당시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탈론이라는 이름답게 날카로운 발톱 디자인이 낭낭히 들어가 있고 스킨에서는 건틀릿을 착용하고 있긴 하지만 둠피스트 건틀릿 획득 전부터 다른 건틀릿을 착용한 건지 게임적 허용으로 이미 건틀릿을 착용 중인지는 불명입니다. 아무튼 스승 밑에서 열심히 구르던 오군디무는 대략 베네치아 사태 직후 시점 스승을 야무지게 담근 뒤 건틀릿을 인수인계 받았고 둠피스트 오버워치원 기본 스킨 삼 대 둠피스트의 칭호를 계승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명심하셔야 하는 게 석시딩 유센세 전과 후 둠피스트의 대급박을 보면 아시겠지만 둠피 이 새끼 탈모 아님, 정확하게는 탈모의 유무를 지꼴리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패션 탈모라고 보는 게 타당할 듯합니다. 탈기방패까지 박살난 지금 더욱 매몰차게 둠염하시면 심신에 이롭지 않을까 합니다. 그저 둠사 사실상 탈론의 지배자가 된 둠피스트는 조직 개편과 고맵 영입을 추진하기 위해 둠피스트 정장 스킨으로 멀끔하게 차려입고 몬테카를로의 거물들을 가지고 놀던 돈세탁 재능충 막시밀리앙을 탈론으로 영입하여 아누비스에도 들러 관심자 널붕이한테도 찝적대다가 막시밀리앙한테 뒤통수 쳐맞고 싱가포르에서 오버워치 타격대에게 체포되고 맙니다. 그렇게 눈바니에 위치한 헬릭스 시큐리티 최고보안시설에 감금되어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오버워치 기념박물관에서 주인 잃은 건틀릿 긴빠이치다 실패하다 리퍼의 도움을 받아 탈옥에 성공. 자리를 비운 동안 재물에만 집착하게 된 탈론 조직을 다시 개편합니다. 그리고 눈바니 박물관에 보관하려던 건틀릿을 긴빠이치는 데 성공. 눈바니 공항을 다녀 그대로 개발살낸 뒤 유유히 도주하여 얼마 뒤 뜬금없이 또 눈바니에서 어그로 끌다가 갓 태어난 오리사에게 두드러 맞아 빤스런치고 또 얼마 뒤 눈바니 화합의 날 행사를 노린 테러를 저지르려다 오리사 루시우 조합에 탈탈 털려 또다시 빤스런을 쳤고 이때 받은 상처가 컸던 모양인지 둠피스트 오버워치 투 기본 스킨의 모습으로 외형을 바꾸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아프리카풍 장식이 많이 추가되었고 눈바니에서 처맞던 피티에스디 때문인지 신체 곳곳을 더 많이 개조한 모습이 엿보입니다. 아무튼 갈등갈등모는 또 갈등각을 열심히 재다가 예테보리 인근에 추락한 널 섹터 함선의 개전기 데이터 긴빠이 미션 주고 애들 잘하는지 핀잔도 좀 줬다. 탈론 친구들과 함께 연말 파티를 즐기는 모습을 끝으로 가 아니고 원래 막시밀리안과 관련된 뭔가 뭔가의 스토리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피브이는 멸망당해서 다음 스토리는 알 길이 없. 시발 그냥 브라이언이 폭풍성장해서 이 새끼 대가리 깨고 사 대 둠피스트로 등극했으면 좋겠습니다. 둠피스트의 전설 스킨들 중 하나인 주의와 일 인 스킨은 철권 시리즈에 등장하는 잭의 프로토타입 버전 비잭을 오마주하여 블리자드 월드맵과 함께 추가된 블랙핸드 스킨은 워크래프트 시리즈에 등장하는 오크 블랙핸드의 와우 드레노어의 전쟁군주 버전 모습이 담겨있으며 둠피스트와 블랙핸드 두 캐릭터 모두 안장혁 성우님이 더빙하셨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오버워치 유저 선정 최고 존엄존잘 할로윈 스킨 늪괴물은 못생겼지만 이동시 찰박거리는 소리와 물튀기는 이펙트가 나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오버워치 리그 샌프란시스코 쇼크팀 우승 기념으로 출시된 천둥 스킨, 둠피스트 이마에 새겨진 쇼크팀 금문교 로고와 스킨 곳곳에 샌프란시스코 약자를 잘 녹여넣은 디자인을 자랑하고 궁극기 파멸의 일격 사용 시 지면에 에스에프 이니셜까지 야무지게 새겨진 만약 이공이공 오버워치 리그 결승전에서 서울 다이너스티가 우승했다면 이천이십일 감사제 둠피스트 검투사 스킨이 로드호그 마이다스 우승 스킨 대신 출시됐으리라 추측해봅니다. 그렇게 추측하는 근거로 검투사 스킨 곳곳에 장식된 다이너스티의 상징 호랑이 디자인과 결정적으로 로마시대 투사 컨셉 디자인이 거의 동일하게 공유된 부분이 존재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우승 스킨 작업에 대비해 검투사 컨셉으로 두 영웅의 러프 아트를 뽑아놨다가 로드호그 컨셉 아트는 쇼크팀 우승이 확정되며 같은 컨셉의 화려함을 추가하여 먼저 출시되었고, 사용되지 못한 둠피스트 컨셉 아트를 활용하여 검투사 스킨을 낸 게 아닐까 하고 억지 뇌피셜 찌끄려봅니다. 아님 말고 오버워치 투 시즌 쓰리 오버워치 최초 콜라보 원펀맨 이벤트로 출시된 사이타마 스킨. 원작과의 높은 싱크로율과 멋진 망토 덕분에 인기가 아주 많은 스킨인데 이 망토는 멋지기만 한 게 아니라 쩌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사이타마 스킨을 입고 무기 변형을 착용하면 각 무기 변형의 이펙트가 무려 망토 전체에 같이 적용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오버워치 투 십 시즌 미러워치에 출시된 강습사령관 스킨을 보면 단순히 겉모습만 탈론에서 오버워치로 바꿔놓은 게 아니라 나이지리아 출신 영웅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기 위해 기존의 아프리카풍 디자인을 소소하게나마 녹여놓았는데 저는 스킨의 이런 디테일을 잘 살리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그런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개발진에게 딱 두 가지만 당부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리기테의 밑지나 소전의 머피처럼 넌 고양이 없지? 하이라이트의 이 사바나 고양이 당장 공식 설정을 내놓도록 하시오. 이건 마지막 경고요. 두 번째, 영상 게시일 기준으로 아직 둠피스트는 신화 스킨이 없는 상황인데 둠피 특유의 진중하고 무거운 분위기 그리고 멋진 스킨의 포지션은 이미 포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진지하게 궁극의 핑크메이드 둠피스트 신화 스킨 건의해봅니다. 힌트 진짜 다 줬습니다. 감다살 제작진의 현명한 판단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천.